오늘의 주요 뉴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가 19일 국내 안전 KC 인증이 없는 제품에 대한 해외 직접 구매 금지 방침을 사흘 만에 철회했습니다. 이는 소비자 반발과 정치권의 비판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강력한 사전 규제에서 현행 제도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사후 규제로 급선회하면서 소비자 혼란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해외 초저가 제품의 안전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아 사후 규제의 실효성에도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정헌 국무조정실 국무위차장은 이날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에서 KC 미인증 제품 80개 품목에 대한 해외 직구 금지 조처 논란에 대해 국민 여러분께 혼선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이 차장은 위해성이 없는 제품의 직구는 막을 이유가 없고 막을 수도 없다며 80개 품목에 대해 합동 위해성 검사를 하고 위해성이 높은 제품은 차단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지난 16일 어린이용품 등 80개 품목에 대해 KC 안전 인증을 받지 않으면 해외 직구를 금지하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유모차 완구 등 34개 어린이 제품과 전기온수 매트 전기 욕조 등 34개 전기생활용품이 포함되었습니다. 하지만 맘카페 등에서 소비자 선택권 제한 비판이 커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17일 밤 위해성이 확인된 제품만 반입을 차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정부는 KC 인증을 유일한 안전기준으로 두지 않겠다고 밝혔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법률 개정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주류, 골프채 등이 이번 대책에서 제외된 것에 대해 어린이와 신체 위해 우려가 높은 제품들이 우선 고려됐다며 추가적으로 위해성이 확인되면 반입 차단 대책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정책 변화로 소비자 혼란은 커졌고 사후 규제의 실효성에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항소심 재판부가 1심에서 무죄를 받은 전주에게 방조 혐의를 추가하는 공소장 변경을 허가했습니다. 이는 김건희 여사의 계좌가 주가 조작에 동원된 사실이 드러나며 김 여사가 자금을 대는 전주 역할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에서 중요한 결정입니다. 서울고법 형사부는 지난 16일 소나무개 씨 등에 대해 방조 혐의를 추가하겠다는 검찰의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검찰은 주가 조작 공범 혐의가 인정되지 않으면 방조범으로 처벌할 수 있는지 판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전주 가운데 유일하게 손 씨를 기소했지만 1심 법원은 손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1심 재판부는 손 씨가 작전이 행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할 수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검찰은 방조 혐의를 추가했습니다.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여 정황은 손 씨보다 더 짙어 방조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 여사의 계좌는 주가 조작 일당에게 일임되었거나 그들과 의사소통하며 운용됐고 계좌 거래 중 48건은 통정가장매매로 유죄가 인정됐습니다. 또한 김 여사의 어머니 최은순 씨의 계좌는 차명 계좌로 판단됐습니다. 반면 손 씨는 자신의 계좌를 스스로 운용했고 통정가장매매는 없었으며 시세 조종을 의심받았던 거래도 1심에서 모두 무죄로 판단되었습니다. 손 씨에게 방조 혐의를 적용한 것과 달리 김 여사를 대면 조사조차 하지 않고 사건을 끝내면 형평성 논란이 예상됩니다. 검찰은 김 여사를 한 차례 서면 조사한 뒤 기소불기소 결정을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주로 예상되는 검찰 중간 간부 인사에서 김 여사 수사를 지휘할 지휘부가 주목됩니다. 한 검사장 출신 변호사는 중간 간부 인사를 보면 이후 수사 방향을 가늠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결정 시한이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 노사 양측이 최저임금을 업종별로 다르게 할지를 놓고 맞서고 있어 정작 최저임금을 얼마로 할지에 대한 논의는 아직 시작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숙박업체의 경우 24시간 창구 운영으로 인해 직원 2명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숙박비는 그대로인데 인건비가 계속 오르면서 월급 주기가 빠듯해지고 있습니다. 근무 시간이 1일 8시간을 넘고 야간 수당까지 포함하면 최저시급 기준으로 지급하는 금액이 너무 부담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숙박음식업은 최저임금을 받지 못한 노동자 비율이 31%로 전 업종 평균 12%보다 높습니다. 이들 업종에서 최저임금 차등 적용을 요구하는 이유입니다. 일부 업종에서는 폐업을 고민할 정도로 최저임금이 큰 부담이 되고 있으며 지불 능력을 감안해 업종별로 감액 적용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반면 노동계는 최저임금 차등 적용이 저임금 노동자의 생활 안정이라는 제도 취지에 어긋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최저시급은 어느 정도 생활을 하라는 의미인데 젊은 사람들은 이 생활을 거의 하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노동계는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근본적인 요인에 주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통계청의 소상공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경영 애로의 주요 원인은 경쟁 심화, 재료비 부담, 임차료 등입니다. 대중소 기업 간, 가맹 본사업주 간 갑을 관계를 경제민주화를 통해 개선하고 가맹수수료, 단가 인하, 임대료 등 잘못된 관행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최저임금위 보고서에 따르면 조사 대상 41개 나라 중 6개 나라만 업종별로 차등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 독일, 벨기에, 호주는 최저임금을 더 높게 정해야 하는 증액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부결됐던 최저임금 차등 적용 여부는 이번 주 최저임금위원회에서 다시 표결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물가 소식입니다. 이상기후의 여파로 농산물 가격이 좀처럼 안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마늘이 큰 걱정입니다. 잦은 비와 부족한 일조량으로 인해 상품성이 떨어지는 마늘이 많다고 합니다. 마늘 생육기인 2, 3월에 잦은 비와 일조량 부족, 비교적 따뜻했던 기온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한 농민은 올해처럼 전체적으로 벌마늘이 많이 생성된 것은 처음이라며 마늘 농사를 접을까 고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수확해도 팔지 못하는 마늘이 많아 인력과 비용이 들어가지만 손해가 막심합니다. 제주에서 시작된 벌마늘 피해가 전남, 경남 등으로 빠르게 확산하면서 정부는 이를 농업재해로 인정하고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국산 마늘 생산량은 평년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지난해 저장해둔 마늘이 풀리고 있어 가격이 유지되고 있지만 다음 달이면 저장 물량이 소진될 예정입니다. 여름 정도부터는 마늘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박영구 양념채소 관측팀장은 햇마늘만 놓고 보면 단위당 수확량이 조금 더 떨어질 것이며 가격은 전년이나 평년보다 소폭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상기후가 과일에 이어 채소 작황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물가 관리가 한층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전 세계 주요 20개국 중 14곳에서 증시가 역대 최고점을 기록했습니다. 인플레이션 둔화와 경제호조가 주요국 증시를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문가들은 증시 상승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등 14개국에서 자국 증시가 고점을 경신하거나 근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주요국 증시의 70%가 최고점 랠리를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증시는 다우지수가 처음으로 4만 선을 돌파하고 S&P 500 지수가 올해만 24번 최고점을 경신했으며 나스닥 지수는 연초 대비 11.16% 급등했습니다. 일본 증시도 엔화 약세, 마이너스 금리 종료, 주주이익 확대 등으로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 견조한 경제성장 예상을 웃도는 기업 실적 등이 글로벌 증시 랠리의 원인이라고 분석합니다. 또한 6조 달러에 달하는 머니마켓 펀드 자금과 인공지능 AI 열풍으로 기술주 상승도 주요 요인입니다. 유럽에서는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았으며 유럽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발표가 증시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유로스톡스 600 지수는 지난 6개월 중 5개월 동안 상승했습니다. 캐나다 증시는 금과 구리 가격 상승에 힘입어 고점을 경신했으며 에너지 원자재 기업의 비중이 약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귀금속 가격이 몇십 년 만에 고점을 기록하며 캐나다 증시가 탄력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당분간 증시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란이 이스라엘과의 갈등, 히잡 시위, 경제위기 등으로 불안을 겪는 가운데 세이드 에브라힘 라이시 대통령이 사망하는 초대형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20일 로이터 통신은 이란 당국자를 인용해 라이시 대통령과 아미르 압돌라히안 외무부 장관 등 헬기 탑승자 전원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란 메흐르 통신도 헬기 탑승자 전원이 순교했다며 라이시 대통령의 사망 소식을 전했습니다. 라이시 대통령의 사망은 이란이 국내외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발생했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으로 중동 정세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이란은 헤즈볼라와 후티 반군 등 저항의 축 세력을 통해 이스라엘을 압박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 혁명수비대 고위 관계자 사망에 대한 보복으로 대규모 미사일 드론 공격을 감행했으며 이란의 핵시설을 타격했습니다. 이란 내부에서는 정부의 억압적인 정책과 경제위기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란은 미국 주도의 제재로 경제 침체를 겪어왔으며 통화 가치가 사상 최저치로 떨어지고 인플레이션율이 30%를 넘는 상황입니다. 이란 전문가 아라시 아지지 클렘슨대 선임 강사는 라이시 대통령의 빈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권력 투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2040년까지 모든 수도 계량기를 디지털 계량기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AI가 수도 검침원 대신 실시간으로 수돗물 사용량을 파악해 요금을 매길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16일 스마트 검침 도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내년부터 2040년까지 2,700억 원을 들여 낡은 기계식 수도 계량기를 IoT 기술이 적용된 디지털 계량기로 모두 교체합니다. 현재 서울에는 227만 대의 수도 계량기가 있으며 서울시설공단 소속 검침원 352명이 이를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검침원 1인당 한 달 평균 3,000대의 계량기를 확인해야 합니다. 디지털 계량기는 IoT 기술로 실시간 수돗물 사용량을 측정해 서버로 전달하고 AI가 이를 분석해 요금을 정산합니다. AI 검침원으로 바뀌면 검침 오류와 민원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 수도요금 검침 민원은 80만 건에 달했으며 이사 관련 요금 정산 분쟁이 가장 많았습니다. 디지털 계량기로 실시간 요금 정산이 가능해져 분쟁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실시간으로 수돗물 사용량을 확인해 건물 내부의 누수를 조기 발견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량기에 온도 감지 센서를 달아 겨울철 동파 사고도 예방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검침원들은 50대 이상이 많다며 2040년이면 상당수가 퇴직하고 남은 인력은 계량기 수리관리직으로 전환해 계속 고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는 디지털 계량기로 수돗물 빅데이터를 활용해 독거노인, 중증 장애인, 1인 가구 등의 복지에도 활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한 주의 시작이자 월요일인 오늘은 여름의 문턱에 들어서는 소만절기입니다. 이맘때쯤 점점 더워지지만 아침, 저녁에는 서늘해 기온이 일교차가 큽니다.
또한 초여름처럼 더웠다가 비가 내리면 기온이 내려가기도 해 기온이 들쑥날쑥합니다. 다만 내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크게 올라가겠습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서울의 낮 기온이 28도로 오늘보다 5도 정도 오르겠고 모레 수요일은 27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평년보다 기온이 높아서 기온의 일교차는 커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